열차가 꺼내날 수 있도록 선로를 연결하자. 이건 쉬울 것 같은데? 잠시만. 아, 죄송해요! 자, 오늘 해볼 게임 말랑말랑 두뇌학원. 한번 오늘 제 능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테스트 할 게 있나 싶기도 한데 메인 1인용 파티. 아, 이 인싸병 걸린 사람들 이런 거 한다니까. 불편. 난 1인용. 네, 안녕하세요. 말랑말랑 두뇌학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선 연령을 알려주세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난 2006년생 라고 할 뻔. 이어서 당신의 스타일을 알려주세요. 난 여자. 그럼 당신의 직업을 알려주세요. 직업을 선택해주세요. 유치원생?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laughs> 자택생활. 그냥 이거 백수를 좋은 말로 바꾼 거 아니야? 자택생활이겠죠, 저는? 님들이 봤을 때 저는 자택생활 아닐까요? 뭘 유치원생이에요! 제가 어딜 봐서 유치원생이에요. 유치원생 하면 뭐야? 키도 조그만하고 말대꾸만 하고. 저는 그렇지 않아요. 다음으로 당신의 캐치프레이즈를 알려주세요. 닉네임이 저는 럭키니까 운만큼은 강하다 어때요? 나는 운만큼은 강하다. 마지막으로 본 학원의 의상으로 갈아입어주세요. 고르는 건가? 머리 색깔은 핑크. 난 이거. 이건 제 머리랑 제일 그나마 비슷하네요. 수염! 오오오. 이건 어떤가? <laughs> 이거 입술 아니야? 모추동인데? 이거 포켓몬이잖아요. 이 정도면 되겠네요. 이걸로 학원생 등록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말랑말랑 두뇌학원을 시작해볼까요? 스트레칭부터 해볼까 일단은? 보기와 똑같은 그림을 들고 있는 두더지를 찾자. 아, 이거 너무 쉽지? 아, 옆에 난가? 너무 귀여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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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잠시만. 잠시만. 자, 결과는? 오! 아, 나쁘지 않은데? 이게 뭐야? 저게 안경이라고? 변경하기. 이게 뭐야! 개 못생겼어! 분석, 블록 매치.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겁나 어렵다. 이거. 아니야? 아, 뭐지? 아니야. 두 개 없애고? 이건 너무 어려운데? <laughs> 160? 내 키잖아. 아! 시계 바늘을 빙글빙글 돌려 시계를 맞추자. 나 이런 거 진짜 <laughs> 싫어하는데. 한 시간 감기. 잠시만, 잠시만. 7시. 아, 잭문 눌렀어! 뒤로 감기. 아, 15분? 안 맞아. 야! 70분? <laughs> 럭키 능지! 다음, 그림자와 같은 그림을 전부 찾아내자. 아, 이거 너무 쉽지. 아, 이거 두 개 겹쳐 있는 거야? 잘 안 보여. <laughs> 야, 이거는 어떻게 보라고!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열차가 후진할 수 있도록 선로를 연결하자. 아, 오케이. 이건 쉬울 것 같은데? 아, 직진하세요. 직진하세요. 이거 옆으로. 직진. 이건 조금 어려운데? 이건 쉬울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해요!
아름다운 삶의 터전.
아, 죄송합니다. 넘어가요. 아, 이 정도면 경찰이 잡아가도 할 말이 없기는 해. 뭐가 나올라나? 아, 이게 뭐야! 스포츠 선글라스 에바야! 한번 껴볼까? 아! 체육 선생님 됐어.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드디어 올 게 왔다. 테스트 한다니까 좀 떨리네. 3개, 5개, 5개. 새는 어디 있을까? 새 녀석. <clears throat> 너무 쉽죠? 어? 놓쳤나? 아, 수고하셨습니다. 제발! 난 바보가 아니라고 보여줘! 스트레칭을 하지 않은 일반인은 1500 정도. 자, 그럼 테스트 결과를 확인해볼까요? 어! 아! 오, 나쁘지 않아! 와! 두뇌 등급 2단! <laughs> 너무 몰빵인데요. <laughs> 이거 맞아? 고스트 배틀이 뭐지? 이거 시청자랑 같이 하는 거야? 난 세계 고스트 한다. 덤벼라! 배틀할 고스트를 선택해달라고? 아, 너무 쉬운 사람들밖에 없는데? 계산 155는 내가 이길 수 있어. 9살 초등학생? 일본 사람? 이거 지면 안 된다! <laughs> 어? 아. 오케이, 내가 첫 번째로 이겼어. 아싸, 나이스! 잘못, 아! 안 된다! 아, 너무 쉽지. 오케이, 오케이, 이기고 있어. 오케이. 아싸, 이겼다! 오! 나이스!
큐큐큐큐 9살 이겨서 좋겠다.
어허, 조용히 하시죠.
초등학생에게 진심으로 해서 이기니 좋나요?
조용히 하시라고요? 넘어가요. 초등학생 별거 아니구만. 그러면 기억으로 해보자. 주부? 아니, 주부가 웬 말이야. 호호호. 아, 그 잼민이 어머님 아니시겠지? 그 같은 일본인이고 주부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아, 예. 헛! 요! <laughs> 아니, 이거 맞아? 고양이님의 집사. 우! 올라갑니다. 점점 세계 랭킹 올라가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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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인사가 점점 이상해져. Hey hey hey! 직감 가보자. 42세 초등학생? 아니, 양심이 없는 분이네? 맞나 싶기도 하지만. 이게 뭐야? 와, 저 다람쥐야?
코북. 내가 좀 더 빨랐죠? 느리죠? 느리죠? 완전 느리죠? 아! 하마! 안 돼! 안 돼! 동점이야! 펭귄! 그렇지! 허허허. 내가 이겼다. 컷! 자, 하나 남았나? 분석. 왜 다들 초등학생이라 그러지? 왜 서로 다들 자기가 초등학생이라 그러는 거야? 나이스! 제가 또 이겨버렸네요. 일본의 32세 초등학생? 대체 일본은 어떤 나라죠? 초등학생 컷!
초딩 킬러를 획득하셨습니다.
아, 이번엔 누구랑 싸우지? 51세? 아니, 러시아 할아버지인데? 아, 네덜란드예요? 아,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거 누르지도 못해. <laughs> 아니야, 나 노인 공격하는 거 아니야! <laughs> 죄송합니다. 인성질 무서워? 넘어가요. 일단은 세계 랭킹 948등까지 해놓고 다음에 또 하자. 나 김럭키 세계 랭킹 948등. 세상이 나를 바라보고 있다. 감사합니다.